네, 그럼 이번 실적 시즌에서 어닝 서프라이즈를 맞은 기업들도 함께 살펴볼 텐데요. 어제 3M은 8.12% 상승, EQ팩스는 13.84%, 버라이즌은 0.61% 상승하며 마감했습니다. 그럼 자세한 실적 내용도 함께 살펴보시죠. 네, 어제 3M은 예상보다 나은 1분기 실적을 발표하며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주당 순이익 가이던스도 7.6에서 7.9달러 유지해줬고요. 관세 영향을 20에서 40% 수준으로 명확히 제시하면서 시장에 신뢰를 줬습니다. 네, 기술 소재, 산업 소비재 전방 수요 둔화 속에서도 수익성과 현금 흐름은 안정적으로 방어한 점이 긍정적으로 평가됐습니다. 네, 다음 EQ팩스는 조정 EPS와 매출이 모두 월가 예상을 상회하면서 주가가 무려 13% 급등했습니다. 경기 둔화 우려 속에서도 개인 신용평가, 데이터 분석 서비스 수요가 여전히 견조하다는 점이 드러난 건데요. 특히 부동산 채용 시장과 연결된 데이터 서비스에서 고부가 수익을 유지한 것이 수익성 개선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네, 다음 버라이즌입니다. 버라이즌은 이번 1분기 실적에서 수익성과 매출 모두 시장 예상치를 웃돌며 투심을 끌어올렸습니다. 주가는 상승세를 타며 통신 섹터 내 견고한 실적주로 부각되고 있는데요. 무엇보다 시장에서 주목한 점은 고객에게 스마트폰 요금 인상분을 전가하지 않겠다고 밝힌 점입니다. 인플레이션 부담이 커지는 상황에서 소비자 친화적인 전략이 오히려 가입자 유지에 긍정적으로 작용됐다는 평가입니다. AT&T도 곧 실적을 발표할 예정인 가운데 통신업계 전반의 소비 전략 흐름에도 영향을 줄 수 있는 발언이었습니다.